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김형선 박사의 그 부동산 투자 연구소에서는 어, 동영상을 통해서 어, 대한민국 국민들이 부동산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를 하고 부동산으로 재테크해서 부자가 될 수 있도록 어, 노력해 준, 노력해서 많은 우리 국민들이 그 경제적인 부를 창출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저희 연구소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그 동영상 촬영을 함에 있어서 왜 대한민국 국민들이 부동산에 투자를 해야 하는가, 아, 이런 내용을 열 가지 섹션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대한민국 국민들이 부동산에 투자해야 된 열 가지 이유가 뭐냐? 자, 그 이유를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드리자고 한다면요. 자, 먼저 우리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자산 구조를 살펴보면 대부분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 뭐예요? 부동산입니다. 부동산에 투자되어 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동산 하면은 어렵고 귀찮은 존재로 여기고 또 수치적으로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 등을 예상하기 어렵다고 생각들 많이 하죠. 그러나 부동산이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풍요로움을 생각하거나 부동산의 원리와 흐름을 이해한다면 얼마든지 좋은 투자 품목이 그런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것이 것인지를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부동산만큼 부를 창출하는 상품이 없다는 거죠. 어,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필자는요, 여기서 왜 부동산이 투자 종목으로서 각광을 받고 향후에 어떠한 강점을 가지고 있는지 이 공통점을 한 열 가지 이유를 들어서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부동산은요, 물의 흐름과 같다는 겁니다. 뭐가 물의 흐름과 같다는 거냐? 부동산. 자, 부동산 속성상 부동산은요, 한번 오르면 쉽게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가격이 오르는 것도 로얄 지역에서 오르기 시작해서 서서히 비로얄 지역으로 흘러가는 게 부동산의 속성인데, 이천십구 년도 오월에 들어와서 지금 대한민국 거의 모든 국민들이 차를 가지고 있잖아요. 마이카 시대잖아요. 어, 그런데 이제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차를 가지고 다니다 보면은 기름값 문제를 다 생각하지 않는 사람 없잖아요. 그런데 이 기름값이라고 하는 것은요, 내릴 때는 조금씩 조금씩 내리다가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팍팍 올라. 부동산도 마찬가지예요.
부동산도 가격이 오를 때는 막 오르다가 내릴 때 되면 이 코딱지만큼 내리다 보면은 이걸 가지고 무슨 뭐 부동산의 하락기가 찾아왔다 어쨌다 여러 가지 내용들을 말씀하시는데, 자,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 부동산은요, 노얄 지역까지 부동산 가격이 오르게 되면 정부는 규제책을 통해서 가격을 억제하기 시작합니다. 특히 이천십구 년도에 그 부동산 가격이 너무 오를 것을 우려를 해서 경기도 용인시 그 처인구 원삼면 일대가 원삼면 전 지역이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묶는 이런 규제지역 때문에 이럴 경우 부동산의 흐름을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부동산 가격이 내릴 때는 이와는 반대로 이루어져. 지방이나 서울 주변의 수도권에서 가격 하락이 감지되다가 중간에서 중지되는 경우도 있지만은 그 하락이 노얄 지역까지 확대된다면 부동산 하락기에 접어들었다고 봐야 되는데, 우리가 꼭 알아둬야 할 점은요, 부동산은 오를 때는 저지선이 없으나 내릴 때는 하방 경직 현상이 강하기 때문에 쉽게 하락하지 않는다는 거, 이거 꼭 명심해야 될 사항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두 번째, 왜 대한민국 국민은 부동산에 투자를 해야 되냐? 동일한 부동산은 없기 때문에 그럽니다. 동일한 부동산, 자, 부동산 세계에서 동일한 부동산이라는 단어조차가 있지 않은데 그 누구도 동일한 부동산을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각자 각자가 독특한 상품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보는 하천에, 하천은 그 시골의 임야라도요, 용도에 따라서 황금으로 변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아마도 지금은 아무 쓸모없는 서해안 무인도가 앞으로 약 삼십 년 뒤에는 도시의 대지보다도 중요한 요소로도 변할 수 있다는 것은 누구도 생각하지 못할 그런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부동산에는요, 쓸모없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만 부동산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세월에 따라서 변화하는 적절한 타이밍을 잡으라는 것입니다. 타이밍에 따라서 부동산의 중요성이 달라진다는 사실을 알고 세월을 낚는 인내도 필요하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지금은요, 대한민국 전 국토가 토지 투자로 개발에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지금 부동산 가격이 침체고 또 전반적인 대한민국 경제도 문재인 정부에 들어와서 최악을 지금 걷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우리가 서해안 무인도가 각광을 받는 날도 멀지 않았다는 말을 해주고 싶은데, 과거 이십 년 전에 천안 아산의 땅이 지금 현재같이 각광을 받을 수 있었다고 누가 알았단 말인가. 부동산은 어느 하나 버릴 게 없다는 것을 아는 사람만이 부동산을 정복하고 빛을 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동일한 부동산은 없다. 자, 셋째입니다. 부동산은 재생산이 없다. 우리 예를 들어서 어, 어떤 그 공산품 제품이 어, 지금 있는, 자, 요런 걸까요? 요런 그 칼라펜 요런 것들이 아주 잘 팔려. 그러면은 어, 수요 공급 논리에서 이런 공장들은 막 찍어낼 수가 있어. 잘 팔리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부동산이 잘 팔린다고 해서 부동산 공장이 전화를 해서 이 부동산 잘 팔리니까 찍어내서 아닙니다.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재생산이 없어. 시간별, 계절별, 지역별, 층별, 브랜드별 그 아파트 가격이 다 틀리고 선호도도 각자 다른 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아파트뿐만 아니라 토지는 그 모양이나 활용도, 개발 방법에 따라 변화하는 것은 천차만별이죠. 도로가 인접되어 있는 토지와 맹지와의 차이는 극과 극의 가격을 나타내는 것도 재생산이 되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네 번째는 뭐냐? 부동산은 부의 원천입니다. 자, 우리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 누구나 다 부자가 되고 싶죠. 부자가 되고 싶지 않는다는 마음을 갖고 계시면 이 방송 유튜브 끄고 다른 데로 가셔도 좋습니다. 누구나 부자가 되고 싶습니다. 부동산은 부의 원천이 되는 겁니다. 유유상종, 끼리끼리라는 말이 있습니다. 부자이기 이전에 부자들과 함께 지내라는 말과 같습니다. 헬스클럽은 물론이고 골프나 사회적인 모임도 부자들과 함께하면은, 특히 이 부동산 부자들 주변에는 항시 전문가라고는 멘토가 항상 함께하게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부동산의 부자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다 보면은 부자 자신들은 물론이거니와 주변의 전문가도 자연스럽게 접하게 돼서 많은 정보, 인포메이션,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회자되는 정보나 이야기가 부동산이냐 그 밖에 재테크 얘기가 많습니다. 당연히 정보와 판단이 정확해지고 경제의 흐름이나 부동산의 주변 현상을 분위기를 읽을 수 있어서 이런 전문가된 부동산 멘토라든지 부동산에 관련된 부자들을 가까이 하면 그만큼 도움을 많이 받을 수가 있다. 그러나 주의할 게 있습니다. 부동산 부자들을 만난다고 자기 자신의 분수를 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부자들은 자신들만의 리그가 있듯이 과욕된 욕심은 해가 되어 돌아올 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어, 과도한 욕심은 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세 번째, 부동산은 부의 원천이 되기 때문에 부동산에 관심을 가져두는 것이 좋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네 번째로 말씀드리고, 다섯 번째입니다. 왜 대한민국 국민들은 부동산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건가?
부동산은 안정적 기반을 형성해준다. 부동산 부자들의 그 투자 특성 중에 하나가 자기 관리 능력 범위 내에서 투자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부동산을 처음 배우는 부동산 그 배우는 보통 사람들은 부동산을 처음 배운다는 게 신기해서 자기가 부동산을 배운다고 주변에 소문을 내는 경향이 깊어. 그러다가 이웃이나 아는 친척으로부터 부동산 컨설팅 의뢰를 받게 되면은 흐뭇해하며 정성을 다해 부동산 매입에 조언을 아끼지 않는데, 그러나 이러한 일은 상당히 어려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만일 다행스럽게 매입한 부동산 가격이 올랐다면 큰 문제는 없겠지만 세월이 흘러도 죽어도 죽어도 내 부동산 가격은 오르지가 않아. 이럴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속된 말로 이런 게 있습니다. 내 주변에 산 사람 부동산들은 다 오르는데 내 부동산만이 그렇게 내가만 샀다면 그 부동산 가격은 오르지 않는다는 그런 하소연을 저한테 한 사람도 없지 않아 있는데, 자, 이럴 경우는 조언을 준 사람을 만나뵙기가 민망해지고 심한 경우 조언자가 컨설팅한 사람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황당한 일을 당할 수 있을 겁니다. 따라서 부동산은 자기 관리 내에 투자하는 것이고요. 또 부동산은 정해진 가격이 없습니다. 부동산에는 정가가 없다, 이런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다만 어떤 부동산을 누가 어떤 시기에 잘 맞추어 살고 팔고 사느냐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한마디로 부동산은 타이밍이다. 이걸 알아두셔야 되겠죠. 설명 잘못된 부동산이라 할지라도 적절한 타이밍을 운영하여 잘못 매입한 부동산을 처분하기도 하는데, 우리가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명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본인의 투자 지역과 거주 지역을 구분해서 투자해야 된다는 것. 투자 지역의 장점과 단점을 파악하고 분석하는 능력을 길러야 합니다. 거주 지역은 자기 상황, 상황과 여건에 맡겨 그 살 수는 있지만은 투자 지역은 철저한 투자 수익률을 계산해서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만약 부동산을 너무 비싼 가격에 산 경우 지금 샀다가 떨어지면 어떻게 되나, 또는 사고 나서 오르지 않으면 어떻게 하는 고민을 하지 않기를 저는 부동산 투자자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부동산 가격이 고민한다고 올라가고 고민한다고 떨어지고 당신의 고민이 부동산 가격을 결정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에 대한 네, 한번 결단하고 나면 그 결단은 뒤돌아보지 말고 미련도 갖지 말고 후회하면 할수록 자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고 판단만 흐려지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부동산에 결정을 했으면 그대로 밀고 나가서 이제 바이바이 하면서 몇 년간 특히 토지 같은 경우는 기다리고 나면은 좋은 소식이 온다는 겁니다.
투자금과 세금 문제, 수익을, 수익률 계산해서 언제 어느, 어느 때 손절매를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이런 것을 고민하는 편이 오히려 훨씬 발전적인 방향이 되지, 부동산 가격이 내 땅 가격이 하루나 이틀 만에 왜 가격이 안 오르지, 이런 섣부른 생각은 하지 않는 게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오늘 여러분들에게 대한민국 국민이 왜 그 부동산에 투자를 해야 되는가라는 그러한 열 가지 이유 중에 다섯 가지를 먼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하신 여러분, 부동산은요 물의 흐름과 같고 정가가 없어요. 부동산은 부의 원천이 됩니다. 경제적인 부자가 되고 싶다고 한다면 조금씩이라도 부동산에 관심을 가져서 훌륭한 멘토를 만나서 그분과 같이 정보를 공유하면서 투자를 한다고 한다면, 특히 어 저는 여러분들에게 어 토지 쪽을 많이 권하고 있는데, 물론 토지 쪽을 권하지 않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다 생각이 있어 차이가 있겠지만, 제가 토지 쪽을 권하는 것은 땅은요 절대 가격이 내리는 경우가 없습니다. 물론 기획부동산이나 사기를 당해서 산 것 이외에는 웬만한 개발지의 부동산은 가격이 몇 배 뛰어오르는 것이 여지껏 우리나라의 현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부동산 투자에 그렇게 선뜻 아직 투자하기가 두렵다든지 지식, 정보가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저 같은 멘토를 통해서, 아니면 저보다 더 훌륭하신 그러한 그 전문가를 통해서 멘토를 삼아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신다고 한다면은 앞으로 백 세 노후 시대를 맞이해서 여러분들의 인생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 것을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한민국 국민이 왜 부동산에 투자를 해야 되는가 열 가지 이유 중에서 다섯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쪼록 부동산과 함께 여러분들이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경제적인 부를 창출할 수 있는 부자가 될 때까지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 연구소가 될 것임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촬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